네, 2- 마지막 편 2-4편은 freeze 조명의 속성을 얼리는 것에 대해 배워볼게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patch, 그 다음에 edit patch, edit features 여기서 이루어질 거예요. 자, 일단 원하는 조명기를 선택을 하고 내가 뭘 얼릴 건지 모르겠지만 조명을 선택을 하고 freeze features 이걸 누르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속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내가 뭐 컬러, yellow, 뭐 pan tilt를 얼릴 거다, 뭐 freeze를 얼릴 거다, gobo를 얼릴 거다, 뭐 포커스를 얼릴 거다, 뭐 이렇게 뜨는데, 그래서 얼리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화이트를 켰는데 이 화이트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꺼지면 안 된다. 뭐 예를 들어 이 moving 두 대는 내가 뭐 top을 잡아 놓을 건데 어떠한 일이 있어도 꺼져서는 안 된다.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그럼 두 대를 켜고 저는 일단 pan mode를 사용해서 중앙으로 몰아볼게요. Pan mode를 사용해서 중앙으로 몰고 clear를 친 다음에 아까 그 두 대만 dimming을 올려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자, 방금은 clear를 쳐서 이 pan tilt에 값이 들어가는 걸 없앴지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 중앙을 눌러서 터치를 누르면 이렇게 값을 설정할 수 있어요. 굳이 내가 여기서 나 dimmer만 올리고 싶은데 얘네 어떻게 빼지? 그러면은 내가 clear해서 얘네 두 개만 들어가서 dimmer만 올리는 게 아니라 얘네가 들어가 있어도 다시 여기서 clear, 그럼 얘는 속성 값이 빠지죠. 근데 얘네만 올릴 거다. 그럼 다시 patch, 그 다음에 edit features, freeze, freeze features. Freeze features를 해버리면 다 모든 속성들이 얼려져요. 조명기 자체가 어는 거죠. 마지막 속성 값에서. 그러니까 나는 뭐 dimmer만 올릴 거니까 dimmer를 쳐서 dimmer를 올리시면 되는 거고. 그러면 내가 clear를 아무리 치고 얘 뭐 dimming을 내리고 싶어도 안 내려가요. 이 freeze를 꺼줄 때까지. 네, 아무리 뭐 휠을 돌려도 안 내려가요. 이게 freeze이에요. 아마 화이트나 RD를 올릴 때 주로 많이 쓰일 거예요. 여기까지 찍을게요.